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한국 증시는 코스피 3140선 그리고 코스닥은 770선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코스피는 어떻습니까? 저는 이 코스피를 조금 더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저가 매수가 많이 들어왔어요. 저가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다. 어디가? 바로 기관 쪽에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저는 조금 더 기대가 되는 이 코스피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원전주들 어떻습니까? 실적에 기대가 유효한 만큼, 실적 기대가 유효한 만큼 다시 상승이 나오면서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국내 유일 원전 계측 제어 시스템 공급 기업으로 방산 원전 독점 공급 기반 실적 성장을 가속하고 있는 바로 우리기술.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이 조정이 나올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바로 반등이 나왔죠. 이럴 때는요, 단기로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단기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왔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우리기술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이슈 중심에 있는 원전, 원전이라던가 조선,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 등 단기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바로 개미털기 구간, 요런 개미털기 구간들이 있어요. 요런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알려드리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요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요렇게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꽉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4년 만에 3250을 뚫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5000, 이 코스피 5000 수치를 말하면서 주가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사실 이 5000포인트라는 거는 이번 연도 안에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저평가. 자, 상법 개정도 주식시장에서 외인들의 매수세, 이 외인들의 매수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볼 때는요, 삼성전자가 지금 7만 전자잖아요. 이 7만 원 위로 올라간 것도 이런 이슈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증시는 지금껏 안 올랐던 반도체라던가 2차전지 테마들, 요것들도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 협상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면서 이 관세 관련 테마들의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 급등주들, 이 단기 급등주들 또는 대시세 종목들인 이 금맥 종목, 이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몇 번을 깡통을 차면서도 만든 차트인데 이 금맥 차트예요. 단기로는 개미털기 자리, 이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그리고 장기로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면은 대시세 시점이다. 시점을 잡아내는 차트 설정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가 무료로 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요런 종목들 먼저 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신호가 왔고 대시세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효성중공업입니다. 작년에 8월, 9월 요렇게 8월, 9월 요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때 20만 원대였어요. 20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130만 원까지 올라갔죠. 130만 원까지. 그러면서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130만 원은 넘었다가 현재는 뭐 120만 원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캐치 티니핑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삼지엔터. 삼지엔터. 자, 금맥 차트에서 신호가 나온 종목인데 작년 6월에, 자, 여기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요 6월 달에 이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표시해놨죠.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요렇게 100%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올라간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년도 되지 않아서 템버거 가까이 터졌죠. 9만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9만원대까지. 그러면서 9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현재는 뭐 8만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15일선 넘어가면서 이거 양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요거 기준봉 잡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바로 APR입니다. APR. 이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여기서 작년 8월입니다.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입니다. 자, 현금 배당까지 나왔어요. 1,300억 원 규모로 이 현금 배당까지 결정된 종목으로 작년 8월에 일봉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개미털기 딱 나오고 올라갔죠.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노란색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금맥 차트. 자, 여기서도 단기로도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40%가 넘는 상승. 그리고 대시세가 어떻습니까? 이어져 오고 있다.
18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몇 프로입니까? 350%죠. 350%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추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중장기로 보면은 한 300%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요렇게 010-5759-9040으로 자, 금맥이라고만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지금같이 단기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보기 좋은 시장에서 이 단기 급등주들은 물론이고 대시세 종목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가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맺은 계약이 드러나면서 요 원전주들의 큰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뭔가 좀 딱 맞춘 것처럼 이 시나리오처럼 원자력 ETF, 이 ETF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바로 빌 게이츠의 방안이 나오면서 자, 바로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왔고요. 자, 근데 저는 요 한편으로는 좀 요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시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왔을 때 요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결국은요, 국가가 맺은 계약이니까 원전 기업들, 이 원전 기업들은 매출을 올리면 되는 거니까, 요 매출을 올리면 되는 거니까 이익은 가져갈 수 있는 구조다라고 말이죠. 자, 그러니까 자, 요겁니다. 자, 수주가 나오면 기술료는 이거 아마 기술료는 기술료지만 그쪽에 납품하는 기업들, 이 납품하는 기업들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실적은요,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또 다른 뉴스가 바로 제2의 마스가, 이 마스가가 될 수 있는 한수원 웨스팅하우스의 합작 법인 구상입니다. 자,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나올 수 있는 이슈죠. 자, 어떻게 협상을 하느냐가 중요한 만큼 합작 법인, 이 합작 법인을 만들어서 웨스팅하우스의 원천 기술, 자, 기술에다가 자, 우리나라의 시공 역량 요거까지 딱 결합을 해버리면 미국은 물론이고 유럽의 진입장벽이 높은 시장 진출도 가능하다라는 계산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말레이시아, 이 말레이시아의 신규 원전 도입 검토 착수에 들어갔다라는 내용도 이 기회의 땅이 될 수 있는지 요것도 지켜봐야 되는 이슈입니다. 자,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는지 말이죠. 왜냐면 동남아 같은 경우는 웨스팅하우스랑 크게 연관이 없기 때문에 여기가 바로 기회의 땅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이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한전 KPS가 한국수자원자력과 계약이 공시가 나왔어요. 한전 KPS가 공시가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 부수적인 거지만 정비공사 계약입니다. 정비공사 계약. 얼마입니까? 4,850억이에요. 어마어마하죠. 이것도. 이렇게 주력 사업이 아닌 부수적인 정비 사업까지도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자, 원전 관련 뉴스가 나오고 관련주들의 하락이 나오고 다시 끌어올리는 모습. 자, 제가 봐서는 지금 딱 요렇게 요런 모습으로 봐서는 개미털기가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까지 들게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기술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제가 이렇게 좀 거놨는데 제가 요 밑에는 좀 많이 거드렸었잖아요. 옛날에도. 자, 요런 구간들이 있어요. 요렇게 옆으로 진행이 되는 구간들에서 터지면 요렇게 된다. 자, 이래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면 여기 박스권이 터지는 요런 자리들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딱 차트를 보면 뭐가 보이냐면 저점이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 그러면 반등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 뚫어주는 장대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근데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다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자, 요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요거 기준봉 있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요 기준봉, 요 기준봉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까지 내려오는 자리, 아니면 여기 밑으로 떨어지는 자리라던가 요런 자리들에서 매수 타이밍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일단 이 구름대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 구름대를 뚫기는 쉽지 않아요. 왜냐면 여기에 매물대가 많아서 제가 이렇게 거놨는데 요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여기 뚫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내려갔다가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매집봉을 하나 딱 나온다던가 그 다음에 올릴 가능성이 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그냥 한 방에 빵 올린다? 자, 요거는 조금 힘들 가능성이 있어요. 아니면은 완전 센 뭔가 거래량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여기를 뚫어 올리는 뭐 이런 게 나와주면 괜찮은데 요거 아니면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 종목은 조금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는 바로 요거 때문이에요. 금맥 차트. 금맥의 차트에서 요렇게 금맥을 짚었다. 그러면은 금맥 짚고 뭐가 나옵니까? 단기로 급등 나온다. 근데 여기서 딱 잡고 뭐가 나와요? 요렇게 대시세가 나옵니다. 그 자리가 바로 여기입니다. 딱 거놨는데 요 밑에 하나 딱 와있죠. 요 자리. 요런 식이에요. 요런 식으로 개미털기 자리다. 개미털기 자리에서 잡을 수 있도록 딱 집어주는 게 뭡니까? 금맥 차트다. 자, 잡고 나서 올라가는 게 몇 프로입니까? 거의 한 200, 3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1,500원대였으니까, 여기가 1,500원대였으니까 거의 한 3배, 300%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자리를 잡아주는 게, 그러니까 대시세 시점을 잡아준다. 바로 금맥 차트에서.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여기 우리기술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차트 분석을 좀 넣어놨는데, 차트 분석. 그러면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주주분들. 자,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팔아라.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팔아라. 당연히 쉽죠. 말은 쉬운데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아까 우리 기술처럼 올라갔다가 이렇게 쳐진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못 파는 이유가 또 올라갈 것처럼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또 떨어뜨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준선이 필요하다. 자, 기준선에서 여기서 여기 이 기준선에 올라가지 못할 때는 여기가 뭐가 됩니까? 바로 저항대가 됩니다. 근데 저항대를 뚫어 올렸다. 그러면 얘가 지지대가 돼요. 그러면서 이 지지대에서 무너지면 여기서 매도하실 수 있게. 그리고 얘가 다시 올라가면 하나 더 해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차트 분석을 조금 더 자세히 넣어놨으니까 매도 타이밍 잡으실 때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러면 매수 타이밍인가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까 어디 기준봉이 여기 있다. 그래서 여기서 쭉 거서 요 자리, 요 밑으로 떨어졌을 때 사는 게 더 좋다. 자, 매수 타이밍 알려드렸어요. 차트 분석에 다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을 넣어놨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맥을 짚었다 단기로 급등이 나온다. 그 자리예요. 그 자리를 알려주는 게 바로 금맥 차트고 요런 자리. 아, 어딥니까? 바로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에서 잡을 수 있게 해드리는 게 바로 요 금맥 차트다. 그래서 금맥 차트 설정 방법, 그리고 요 우리기술 AI로 분석한 자료들까지 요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다 넣어놨으니까 제 연락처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우리 또는 우리기술 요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우리기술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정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